건강에 향기까지 입힌 커피믹스. 연구소를 거쳐서 커피믹스가 본격적으로 만들어지는 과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여기는 뭐 하는 데인가요?
네, 여기는 저희가 클리닝해서 저장된 생두를 이제 저희가 원하는 맛과 향을 위해서 로스팅으로 구현하는 곳입니다. 로스팅실입니다.
네. 뭔가 볶는 냄새가 많이 나네요, 들어보니까.
예.
바로 이곳은 커피의 맛을 좌우하는 로스팅실. 생두를 직접 열에 접촉하지 않고 뜨거운 바람을 이용해서 대량으로 로스팅을 하는데요. 볶는 온도, 시간, 속도에 따라서 커피의 맛과 향이 결정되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합니다. 잘 볶아진 원두들은 이렇게 아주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운 갈색빛을 띠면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향은 없네요.
지금 로스팅이 바로 끝난 원두에서는 향이 많이 나지 않고 이제 이거를 이후의 공정인 그라인딩을 거치게 되면 이제 향이 비로소 더 많이 나게 됩니다.
그라인딩된 원두는 물을 이용해서 원두액을 추출하는데요. 초콜릿빛 원두액은 영하 50도로 급속 냉각돼서 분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예, 이건 지금 어떤 과정인가요?
네, 여기는 동결된 커피 액이 이제 분쇄되어서 건조되는 과정으로 이송되는 공정에 있습니다. 벽 뒤에 보이는 곳은 지금 최저 영하 50도 이상 되는 곳으로 굉장히 추운 곳이고, 그곳을 통해서 진공 건조기로 유입이 됩니다. 그래서 건조기 내부에서 커피액은 이제 향과 고형분만 남기고 승화되어서, 액체는 승화되어서 최종적으로 커피 입자가 완성이 됩니다.
이 거대한 건조실에서 영하 45도 진공 상태로 원두액을 빠르게 동결 건조하면 커피의 맛과 향이 더 살아난답니다.
아, 여기가 그럼 최종 완제품이 나오는 데인가 보죠?
아, 예, 동결 건조 커피가 마지막으로 나오는 최종 공정입니다.
네. 한 해 생산량이 어느 정도 돼요?
예, 한 해 7,200톤이 생산 가능하고요. 이 부분은 스틱으로 환산했을 때 약 50억 개가 되는 수준입니다.
50억 개요.
예, 그렇습니다.
드디어 탄생한 커피믹스. 우리나라는 물론 일본, 중국, 러시아 사람들의 입맛까지 사로잡기 위해서 수출길에도 오른다고 하는데요. 커피믹스도 언젠가 우리나라의 수출 효자 종목이 되겠네요.
커피 혹시 처음 드셨을 때 기억나세요?
네, 20살 간 넘어서.
어떠셨어요?
너무 썼어요. 왜 이걸 먹나? 네, 이건 독약이다 뭐 이런 수준으로 생각을 했다가.
네, 어떤 느낌이셨어요?
좋죠. 좋아요, 너무. 커피가 이런 맛이구나. 진짜 그전에는 몰랐었죠.
달콤하고 맛있었죠. 예. 냄새, 뭐 향기로운 것도 좀 있었고.
커피 믹스요? 네. 글쎄, 커피 믹스 근데 <laughs> 우리나라에서밖에 안 본 것 같아요.
오늘 날짜에 얽힌 비밀을 찾아가는 미니다큐 오늘. 오늘은 어떤 날일까요? 한국인만의 특별한 커피, 커피믹스. 모르셨죠? 이 커피믹스를 처음 발명한 것도 바로 우리나라였습니다. 1976년 12월 23일은 우리나라 최초이자 세계 최초의 커피믹스가 탄생한 날입니다.
때론 부드러운 치즈케이크와 함께, 때론 초콜릿 가득한 쿠키와 함께 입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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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네.
내 안에 또 다른 즐거움, 커피가 좋아.